저 하나 강릉에 세워놓고 이렇게 다. 아, 오케이, 오케이.
자, 민건이 형 여기 봐요. 다 여기 봐요.
뜨기 시작이야.
빨리 와! 야, 전기고 찾았어.
어디 가십니까? <laughs>
유튜브 올라갑니까?
올라갑니다. 지금 접수를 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접수하고 졸업하면 좋겠다.
이거 유화야. 이거 리얼로 유화.
유화. 유화.
Kimsilseup 최고예요.
유화야 여기? 아, 나도 유화.
나도 나 Kimsilseup 나오는 거야? 설마 설마 모자이크 처리 안 되겠지?
여기 있었구나 내가. 뭐야 갑자기
Kimsilseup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제가 Kimsilseup
Kim실습이 진짜 Kimsilseup입니다.
진짜 Kimsilseup.
지금 라이브야?
그래서 졸업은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금기 질문은 취소.
촬영 중이고 형님이라 손을 올리지 못하겠고.
다들 졸업합시다.
졸업은
쉽지 않아.
쉽지 않아. 그러니까 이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오늘 말도 사진 몇 장 찍어야 돼.
그러니까
한 장만 찍었으면 좋겠고.
졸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할 수 있겠죠. 제 denture 어떡하죠? 발치 엊그저께 했습니다.
아, 얼마 기다려야 되죠?
3개월 기다려야 돼요. 어떡하죠? 3개월 후에 final impression 뜨면 졸업할 수 있나요?
같이 잘 해봅시다. 졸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졸업할 수 있습니다.
아, 네. 오. denture를 끝낸 자의 여유.
졸업할 수 있을까요?
그러게요. 졸업할 수 있을까요?
덴 끝남입니다.
덴 끝남?
덴 끝남.
덴 안 끝남. 아, 덴 안 시작.
안 시작. 안 시작. 덴 전처치.
덴 전처치. 촬영 현장입니다.
이거는 꼭 하셔야 돼요. 먼저 접수하셔야 돼요. 그래서 다 액자
네, 방금 사진 찍는 거 잘 봤어요. 졸업할 수 있을 것 같나요?
아, 그럼요.
아, 네.
제가 제일 먼저 하겠습니다.
네, 파이팅! 우리 학번에 없어서 안 될 존재.
4만 원, 4만 원이니까 8만 원이잖아요.
형 오늘 부산에서
창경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중에 우리끼리 피자
다음 차례라서 긴장된다.
리듬, 소울, 최고의 선배. 진짜 안 쓰는 척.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네. 이건 가운 촬영 현장. 작년에는 보니까 은광이는 첼로 들고 와서 찍었던데.
여기다가?
어.
아, 나 지금 농구 애들한테 볼텐 가지고 오라고 했는데.
<laughs> 아.
아, 아무도 말을 안 들어. 아니지, 아니지. 아, 리바운드 하는 것처럼.
<laughs>
저 이제 가운 촬영?
생각한 포즈 있어?
생각한 포즈? 없어가지고 그냥 이런 거.
<laughs> 내 짝꿍. 무슨 포즈 할 거야?
저요? 저 가장 평범한.
가장 평범한?
손 껴넣기.
<laughs> 여기는 진료실 촬영 현장입니다.
좋아.
Wow.
이것도 괜찮네.
Wow.
잘했어.
Wow. 여기도 사람이 많네.
여긴 금방금방.
유튜브 각입니까 이거?
유튜브 각입니다.
유튜브 각 나왔어요?
유튜브 각. 오케이.
좋아.
오케이. 과연 썸네일은 누가 차지할 것인가?
자, 다음. 자, 환자 누군가요? 네. 자, 어떤 연출? 아, 그걸로가. 그래, 이거 괜찮아. 그래, 이렇게 해야지. 다음.
오빠 다 찍었어요?
끝. 자, 환자 누구 할 거야?
바로 들어가면 됩니다. <laughs> 이제 야외 촬영하는 곳으로 한번 가봅시다. 여보세요? 아, 맞다. 야외 촬영은 정장 입고 찍어야 된다 그래서 정장으로 갈아입고 다시 가고 있습니다. 빰빰. 무슨 포즈를 해야 될까?
Hold on, girl, now wait just a minute.
아이고.
I've got something to say, you should hear it. Oh, I'm happy to make time for your feelings. But you have to admit, I already do. Let's just break it down to you and me uptown, dancing all around till the disco ball pops. I have to be me.
아까 줄 서서 기다리다가 못 찍었던 가운 촬영 하러 갑니다. 실내 가운 촬영. 이거 하고 석사모 찍으면 이제 끝.
No, no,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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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h, no, no, no. No, oh, oh, oh. And I ain't never gonna stop.
Come on. Listen to me. I've tried so many times to tell you this is as good as I can be. Why isn't it enough to be faithful and also be the hit of the party?
뭐야, 팔이 없어?
약간 좀 되게 밑에 있어.
아.
이나 이런 거는 아니야.
오케이.
지금 그냥 하나씩 가서 찍으면 돼.
여기랑 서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서 증명사진 찍고, 그리고 저기 가서 흰 사진.
잠시만요.
손님 이리 가서 주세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이름표 갖고 오세요. 이름표.
그거 또 추워.
아,
이제 야외 촬영, 단체 촬영, 그룹 촬영 하러 갑니다.
형 피자 찍어주세요.
피자 팸들끼리 피자 들고 <laughs> 사진 찍기 위해 파파존스를 시켰습니다. 아,
Better pizza, better ingredient, Papa John's.
<laughs> 파파존스.
야, 파파존스에서 협찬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니까 협찬 사양하지 않겠습니다. 협찬해주시면 피자 팸과 먹겠습니다. <laughs> 그럴 리가 없다.
아, 지금 유튜브 방송 중이야?
아니, 방송은 아니고.
에이, 형님들. <laughs>
<laughs>
어?
왜?
안녕하세요.
브로드만
치대생 김동훈입니다.
김동훈 로드만.
별 100개 감사합니다. <laughs> 브로드만 별 100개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은 저희가 졸업 사진을 찍고 있는데요.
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데 하지만 날씨가 이렇게 갑자기 따뜻해졌다고 감기는 조심해야겠죠?
<laughs>
사실 오늘 날씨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주 아주 좋습니다.
아, 네, 저도 굉장히 좋은데요.
네.
제 작년 같은 경우는
좋은데요.
좋은데요.
<laughs> 좋은데요.
<laughs>
좋은에 산드란데요.
우와, 이 건물 뭐야?
와, 근데 피자 냄새 진짜 좋다.
여기 경영관.
다.
여기서 황교선생 뭐요?
여기 그 유명한 그거 아니야?
아모레 퍼시픽.
유명한 경영관 아니야?
아, 성시경 콘서트?
와, 성시경 콘서트? 아니, 축가 콘서트?
아, 오늘도 하구나.
오늘이네?
와, 아, 이거 성시경이 이제 축가를 부르는 노래들을 모아서 콘서트를 하는 건가?
그러네. 성시경도 근데 여기서 콘서트를 많이 해.
팟캐스트 듣고 있네.
아, 오늘 성시경 콘서트가 노처금탁에서 있어요.
네.
아, 근데 또 제가 또 별명이 훈시경이거든요.
아, 네. 예. 아, 그래요. 예.
제가 노래 한번
성시경. 자, 한번 해보시죠.
떠나요 둘이서.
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 훌훌 버리고
제주도
푸른 밤 그 별 아래.
딴딴딴딴.
여기가 이제 단체 사진을 찍을 예정인 언더우드. 네, 재밌는 풍경. 나무에 대롱대롱 걸려 있습니다.
뭡니까? 실시간 방송 되는 거예요?
자, 다 같이. 아니, 영상 편집에서 임플란트. <laughs> 단체 사진 찍기 전에 다들 concept shot을 찍고 있습니다. 농구부 멤버들의 concept shot. 쭉 올라갑시다. 오빠.
Fire together, wire, wire
Wire together, wire together.
24 hours later.
와, 이거 와! 더워 죽겠다. 아, 이제 거의 끝나간다. 야, 다른 과는 이렇게까지는 아니고, 근데 더 좀 재밌고 오붓한 것 같아. Wow.
Wow.
빨리 오세요.
Fantastic baby.
빨리 오세요. 빠끄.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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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동훈 씨.
안녕하세요. 리얼킴 이동훈입니다.
리얼킴. 형. 편집부. 편집부. 네. 아, 나 머리 좀 만져줘. 아. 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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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
그래서 시킨 거야?
어.
아니지, 먹으라고 시킨 거야.
아, 먹기도 할 거야.
야, 포즈, 포즈.
피자.
형, 우리 한번 우리끼리 한번
원래 이렇게 우리 찍.
아, 잠깐만. 그냥 이건 영상이라서.
셀카도 센터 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우리
저희 센터 잡아야 돼.
센터 잡아야 돼요? 어디 가고 싶어요?
저기 네네네. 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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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나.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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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go go.
지강아. 구찌 구찌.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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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이 뭐야?
Go go go. 피자. 피자 팬. 예. 피자가 식기 전에.
먹는 걸로? 그 피자가 좀 보여야지 되는 거 아니에요? 카메라 보고 조금만 위로. 쓰러지지 않게 피자 잘 받쳐요. 형이 좀 받쳐줘요.
오케이! 저희 그치.
진짜 맛있다.
양심, 양심, 양심.
바로 다음이야 우리. 강강강 건건건
1번입니다.
강강강 건건건.
저 하나 강릉에 세워놓고 이렇게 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좋다, 좋다.
아, 좋다, 좋다.
강민규 빨리 누워. 우리 요약하는 사진이잖아. 민건이 형. 아, 민규야, 너 무릎 꿇어 우리한테.
야, 우리의 단합은.
나중에 사진 보면 재밌어.
앞에 보고 무릎 꿇어. 앞에 보고.
당신 앞에. 그래, 그래.
아, 일단 정상적인 거.
아, 그래, 그래, 그래. 아, 그래.
당신 앞에.
당신 앞에. 거시기. 우리 좀 쉬니까.
축구 국가대표.
네. 아, 이거는 팔을 뒤로 하는 게 멋있어. 뒷사람들. 여기 말고 이렇게 뒤로. 서로 엉덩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그게 멋있어.
하나.
이거 내 엉덩이만.
이상한 거 한번.
아, 강민규 빨리
끌어.
아, 재밌어 진짜 이게.
아, 이거 따가운데 여기.
어, 좋아. 야, 이거 좋아.
Good.
아,
잘했다, 잘했다.
아, 이제 졸업사진 다 찍고 돌아갑니다. 열심히 남은 기간 해서 졸업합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실습의 진짜 김실습 김민재입니다.
김민재예요. 가짜예요.
<laughs>
진짜예요. 구독, 좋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아니요. 괜찮아요. 와.
댓글 달아주시면 답변 달아주실 거예요.
아, 요즘에 못 달고 있어요. <laughs>